오늘은 클라라랑 다나 생일이라 가지고 지금 열심히 엘리가 케이크를 만들고 있고요. 열심히 만들고 있는 거에요 나름. 수다떨기 바빠 보이지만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일단 엘리가 다른 가족들이 케이크를 먹기 전에 여기로 좀 생일초를 꽂고 모두를 불러 모을게요. 자 다들 오세요. 엘리도 오세요. 음, 드디어 다 같이 모이는 생일 축하를 하는데 이 모드가 진짜 좋네요. 아니 근데 아, 아니 촛불 불자마자 사라지는 건 너무하잖아. 어, 왜 아, 클라라는 왜 화가 났어? 여전히 불공평해. 애도했기 때문에 아니 지금 정상적인 그걸로는 생일 먹기 나이 먹기가 안 돼가지고 모드로 하겠습니다. 클라라가 벌써 이제 성인이 됐어요. 근데 아직도 애기 같아. 주름이 안 보여. 다나와 클라라 둘다 이제 성인이 됐으니까 성인에 걸맞는 메이크오버를 해주고 오겠습니다. 이게 누굴까요? 바로 다나입니다. 다나가 원래 닭벼슬 머리였잖아요. 근데 이제 성인이 됐는데 계속 닭벼슬 머리를 고수할 순 없어서 이렇게 되게 멋스럽게 바꿔줬고요. 우리의 클라라는. <laughs> 클라라도 메이크 오버를 해준 거예요. 그리고 이제 주름이 보이시잖아요. 왜 이렇게 난 아직도 아기 같을까? 어쨌든, 둘다 메이크 오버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저번화에서 데인이 유부녀한테 좋아함 감정을 띄웠잖아요. 아유, 엄마 미안. 그거에 대해서 한번 엘리 랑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래서 한번 엘리 한테 얘기를 해 볼게요 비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엄마의 반응이 어떨지 엄마 제가 유부녀에게 사랑에 빠졌어요 엄마 반응이 좋지가 않아요 당연하죠 또 믿기지 않는 얘기 한번 할게요. 엄마, 제가 첫사랑에 빠졌다니깐요. 근데 그 여자분이 결혼을 하신 거예요. 제 사랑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엘리가 그냥 무시를 해버렸어요. 이 엄마라면 당연한, 반응 아닐까 싶습니다. 내 자식이, 그 게다가 고등학생인 자식이 유부녀에게 빠졌다고 하면 이제 엄마는 화가 나겠죠? 그래서 지금 엘리는 폭식 중에 있습니다. <웃음> 대인 <웃음> 유부녀에게 빠진 대인은 그래도 착한 아들이라서 엄마, 아빠, 이모가 먹은 음식 그릇들을 다 열심히 치우고 있어요. <목소리> 엄마는 날 이해하지 못해 라고 하면서 지금 굉장히 언짢은 반응을 하는 걸 보였고요. 누구한테 전화가 왔네? 누구세요? <목소리> 페이턴애드씨 누구야? 어쨌든 잠깐 이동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좀 산책을 해야겠어요. 엄마가 날 이해해주지 않으니까, 지금 좀 산책을 나왔는데요. 이 뒤에 사람들이 많네요. 인사 한번 해볼게요. 오. 안녕하세요. 시모네, 사라, Uh -huh. 몇살이세요 아, 저보다 누나 구나 음. 어, 누나 성격이 되게 좋으시네. 누나한테 좋아하는 색깔을 한번 물어볼게요. 나 저 옆에 분은 는 잠시만 조용해 주시겠어요? <laughs> 어, 빨간색을 싫어한대요. 프롬? 아니야. 지금 프롬 갈 때가 아니야. 지금 데이는 유부녀에게 빠져서 <laughs> 지금 싱숭생숭한 마음을 <laughs> 풀려고 산책을 <웃음> 나왔기 <웃음> 때문에 지금 풀업은 중요치 않습니다. <laughs> 누나, 제가 좋아하는 여자가 있는데 결혼을 했다고 말하니까 엄마가 이해를 못하더라고요. 네, 두 분이 잘 얘기를 들어주고 있어요. <laughs> 엄마니까 그건 당연한 거죠. 엄마를 이해해 주셔야 돼요. 라고 이제 누나가 이렇게 토닥토닥 좀 위로를 해주는 것 같아요. 산책하다 보면 햇빛 쬐고 그래서 기분이 좀 나아질 거예요. 그래서 둘이 아주 다정하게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아유 그런 말은 하지 마세요. 뻥 자꾸 왜 이상한 얘기예요. 음, 형아랑은 대화 코드가 잘 맞지 않았지만 아, 누나랑은 대화 코드가 잘 맞아 보이네요. 음, 사진 공유 한번 해 볼까? 아, 누나 이거 제가 저번에 찍은 사진인데 한번 보세요. 어, 아, <laughs> 즐겁대요. 즐겁대요. <laughs> 왜 이렇게 이렇게 자꾸 이 둘은 빨간색만 뜨는 거야? 둘이 상성이 너무 안 맞는다. 대인 아예 등을 돌려 버렸어요. 아이 형은 자꾸 이상한 얘기해서 안 되겠어. 두 분은 여기 이사 오신 지 얼마 안 되셨나 봐요. 아 그렇다고 하네요. 아. 아, 깨끗한 걸 좋아하신다고요. 저도 그래요. 그래서 방금 설거지 두번 하고 왔어요. 누나의 기분은 어떤지 한번 물어볼까요? 음, 뭔가 확실치 않은 기분이던데요. 좀 알아가 볼까요? <laughs> 나스파 산책 나왔더니 좋은 분들과 만났네이 게임 좋아하세요 아 충실한 특성 이시라 고요 되게 좋은 특성 가지고 계시네요 우리 엄마 아빠랑 이모랑 이모 여자친구는 자꾸 집을 더럽혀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비 어, 온다. <laughs> 이제 가봐야 될 때가 된것 같아요. 비가 오거든요. 좀 우산이 있어요. 더 버틸 수 있다고요. 핸드폰 번호 알려달라고요? 아, 물론이죠 날씨 얘기 한번 해볼게요 갑자기 비가 오니까 이 아, 비가 는이친는 것도 나는지않다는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거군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봬요 클라라 이모는 또 운동 중이고, 다나는 여태까지 춤을 추고 있고, 엄마는 TV를 보고 있어요. 방금 만난 분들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볼까요? 음, 그냥 지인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찰나에 만났으니까 뭐 당연히 그렇겠지? 내일 일요일이니까 내일도 한번더 연락해서 같이 놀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나저나 엄마 여기 좀 치워주세요. 아 엄마 자러 갔구나? 아, 그냥 치우고 자주세요. 쪽반 <laughs> 화장이야. 대인은 일어나자마자 뭔가 카리스마 연습을 하는 것 같은데. 어제 만났던 누나랑 조금 더 대화를 해보기 위해서 놀자고 외출 계획을 한번 짜보겠습니다. 아, 어제 산책 갔을 때 만났던 누나랑 대화가 참잘 통했어. 오늘도 얘기를 좀 들어달라고 해야겠다. 누나, 오늘 날씨가 참 좋죠? 이제 저는 개입하지 않고 한번 둘이 어떻게 대화를 하는지 구경을 해볼게요. 근데 그래도 젠틀맨으로서 음료 정도는 사줘야 되지 않을까? 젠틀맨으로서 음료 정도는 사줘야 되지 않을까? 근데 고딩이라서 음료를 아, 여기 있다. 고딩이라서 음료 못사 주는 줄 알았네. 아, <laughs> uh -uh. 음, 굉장히 유쾌하신 분이네 대화를 잘 이끌어주셔서 마음이 어, 편해요 어? 그림을 싫어해? 어? 내가 빠졌던 그 유부녀 누나랑은 정반대네요 그분은 그림을 아주 좋아하시던데 우리의 관심사는 뭘까? 관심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좋아하는 패션은 뭘까? 오, 스타일리시 로커 패션, 되게 쿨한 걸 좋아하시네요. 어? 알게졌다 음, 뭐 그럴 수도 있지 대화하다 보면 삐끗할 때도 있지 누나 컴퓨터는 좋아해요? e r woman pick a tartar, 잡담도 하고, 이거 <목소리> 골드는 받아야죠? 골드 메달. 음료 마셨는데 또 마셔? 화장실 가야 되는데. 제재 재밌는 성모사해해릴릴요요 오, oh, oh, <laughs> <laughs> oh, 둘이 분위기가 좋아요. 오, 재밌대요, 재밌대요. 오, 자리 바꿨어 뭐야 뭐야 어이 오, 네 주책 오, <laughs> 기분 좋은 하루 한번 만들어 주고. <laughs> 가족에 대해 한번 물어볼게요. <laughs> 눈빛이 왜 그래? 유재야, 지금은 가족이 없으시다고요. 오, <laughs> 누나가 우리 대인을 좋아함 감정을 띄웠어요. 우리 대인이 참 착하고 잘생겼긴 했지. <laughs> 의도한 건 아니지만 유치하게 굴어야 된다는 미션이 있기 때문에 유치하게 굴겠습니다. 저는 원래 이런 남자가 아니라고요. 어디까지 가서 선물을 줘? 왕쌍? 과연 당연... <laughs> 오 좋대요. 아니 이런 직구준 장난도 좋다고요? 그냥 제가 좋으신 거 아니에요? 오 좋은 친구 됐어. 근데 누나는 좋아함 감정이 떴는데 대인한테는 안 뜨네요. 아니 뭐 굳이 아 화장실 가시는구나. 뭐 굳이 뭐. 자연스럽게 그냥 친구 만들어 주려고 한 거긴 하지만, 뭘 기대하는 건 아니에요. 정말이에요. <laughs> 대인이 고등학생이니까 술은 안 되고, 다시 주스나 마시자.

실버다 실버 조금만 더하면 돼. 니코 <목소리> 질씨가 순창과 친구가 되었다고 들었어요. 그녀는 정말 멋져요라고 하네요. 그래 멋지네요. 막 이런 유치한 얘기에도 막 저렇게 리액션을 해주시고 정말 착하신 분이에요. <목소리> 아이 누나도 눈빛이 뭐죠? 이 사람들 자꾸 은근슬쩍 유재 눈빛을 하네. 유재 눈빛 금지. 지금은 아직 청소년이라고요. 이야기 한번더 해야 골드 받을 수 있겠다. 누나 그 얘긴 재미없어요 와 마이너스 맛있는 토마랑 음료 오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어서 빨리 대화해 오박수쳐준다착하다슈 프라나넷스미유나 누나 오늘 마신 음료는 어땠어요? 오 괜찮았다고요? 오 아주 괜찮았나보네 아 음악 예호가 음악을 좋아하시는구나 안돼 실버나 골드 받고 싶었는데 또르르... 그치만 재밌었어요 누나. 그럼 다음 챕터에서는 이제 대인이 청년으로 성장하고 이제 둘 중에 그 유부녀와 오늘 만난 누나 사이에서 누구로 선택을 해서 러브러브 러브 해서, 대를 이어갈지 한번 기대를 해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바이.